일본 대형 엔터사 에이벡스가 2024년 8월 16일 데뷔시킨 8인조 일본인 보이그룹 108. 1년여간 배틀 오디션 와프스 디그를 통해 선발됐고 하이브 연습생 경력으로 한국에서 3년 트레이닝 받은 멤버도 포함돼 있습니다. 그룹 자체는 한국에서 영어곡으로 활동하며 미국 진출을 시도 중인 선배 그룹 XG의 보이그룹판입니다. 한국에서 영어곡으로 활동하고 해외라고 쓰고 미국이라 읽는 진출을 노리는 구조까지 동일합니다. 다만 음악은 미국 프로듀서와 협업하고 트레이닝은 한국 원밀리언 댄스 스튜디오와 협업하는 등 약간의 노선 차이는 있습니다. 데뷔곡은 테일러 스위프트, 조나스 브라더스 음반에 참여한 경력이 있는 라이언 테더가 참여했습니다. XG가 한국에서 3년간 체류하며 해외 팬덤 기반을 천천히 다졌다면 108는 데뷔 1년 만인 올 8월부터 미국 소규모 팬미팅을 진행하며 미국 진출 그룹 이미지를 더 빠르게 쌓고 있습니다. 선배 그룹 XG와 같은 경우 2000석 규모의 우리나라 콘서트도 해외 팬 위주로 채울 만큼 한국에서의 팬덤 형성에는 실패했고 미국 투어도 규모 자체는 J-pop 가수로서는 상당한 규모였지만 북미 투어로 큰 수익을 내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해외 인기 일본인 걸그룹이라는 이미지로 일본에서 도쿄돔 공연을 하는 등 수익화는 일본 시장에서 했었습니다. 108도 해외에서의 실질적 성과보다는 미국에서 팬덤 있는 일본 보이그룹이라는 이미지를 선점하고 그 이미지를 바탕으로 실제 수익화는 일본 내수에서 하는 그림을 그릴 것으로 보입니다. 108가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갈 수 있을지 제2의 XG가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